에베소 지역의 특징은 활발한 교역로가 세 개가 있을 정도로 아주 큰 항구입니다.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지역이라서 그런지 온갖 미신, 잡신, 마술 이게 에베소 지역에 많이 있었습니다. 복음이 꼭 필요한 지역이 바로 에베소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예수님이라. 여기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말합니다. 오늘 교회의 목회자를 누가 붙들고 계시는가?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하고 목회를 책임진 그 자를 주님께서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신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정말 목회자가 주의 손에 붙들림 받은 그런 목회자가 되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고, 그리고 이 부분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주님을 소개할 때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라 그러겠어요. 항상 교회를 돌아보고 살펴보고 은혜를 베푸고 권징을 행하는 분이 누구냐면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숫자가 얼마 안 모여도 미미한 교회인 것 같아도 살아계시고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어느 곳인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출입하고 주님을 향해서 나아갈 때, 아, 주께서 임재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여기에 역사하시는구나. 그러므로 두 가지를 잊지 마세요. 감격과 기쁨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오면서 또 하나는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주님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그 주님이 얼마나 엄위하신 분인가를 알아야. 교회는 주님이 핏값으로 사신 곳이에요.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을 아노라. 주님은 교회를 알아요. 주님은 성도들을 압니다. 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어요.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아요. 주님은 우리의 장점도 아시지만 단점도 아셔요. 잘한 것도 아시지만 잘못한 것도 아십니다. 그걸 지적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첫사랑을 아실 거예요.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오고 이렇게 그립고, 그런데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이걸 회복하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